백마탄 왕자님이 갑자기 당신의 운명의 남자입니다. <laughs> 문 열어주세요. 우리 바로 웨딩마치 올리면 돼 하고 찾아오지 않잖아.
좋아하는 사람한테 좋아하는 티를 어떻게 내야 할까요? 엄청 자주 만나고 카톡도 분단위로 하는데 그 사람이 저한테 감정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남자 sister인가 보네? 뭔 소리야? 아, 내가 남자 sister라고 했어? 아, 내가 그렇게 얘기했다고? 아, 미안. 나도 몰랐네. 키갈? 미친. <laughs> 쇠고랑 잘 일 있니? 요즘 같은 세상에? 근데 여자들은 그거 좀 알아차릴 텐데. 아, 머리 쓰다듬기. 머리 쓰다듬기 어때? 너 오늘 왜 이렇게 귀엽냐? 하고 머리 쓰다듬. 어때 어때? 어, 너무 심쿵 아니야? 야, 여기 밥풀 묻었다. 바보. 아, 싫어요. 아, 만약에 차은우가 그렇게 해준다고 생각해봐. 심장이 무슨 배꼽 아래로 떨어지지. 밥풀은 좀 쪽팔려요. 그러면은 야, 너 앞니에 고춧가루 꼈어.
영상인데 그래도 괜찮을까요?
어머, 영상, 어머, 더 떨려, 제기랄. 오히려 잘생긴 남자들이 오히려 더 몰라. 진짜 막 폭스보이 아니면. 여기 sister들 솔직히 말해봐. 난 그래. 길거리에 걸어가는데 만약에 그냥 그런 남자가 있어. 뭐 내 스타일 아니야. 그럼 걸어갈 때 여러분 어떻게 걸어가요? 남자 23이다고 그냥 지나가잖아. 근데 저 멀리서부터 잘생긴 남자가 와. 가까워지면 이제 오히려 눈을 피하는 거지. 눈 오히려 안 보는 척해. 먼산. 딱 약간 저 멀리 있을 때는 되게 엄마 미소였거든? 아, 진짜 어떡해. 아들, 딸 하나씩은 가져야겠지? 아, 막 이러면서 우리 손주들을 위해서 그네도 만들어주고 내가 시소도 만들어줘야지 벌써 그 생각했는데 가까워지면 약간 그놈이 우쭐할까봐 오히려 걔 앞에 지나갈 때는 화난 척해. 그러니까 내 스타일이 아니면 감정이 없으니까 말하기도 편하잖아요. 그냥 뭐 이랬어 저랬어 정말 남사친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잘생겨봐. 나 뭐 알바하던 식당에서도 막 잘생긴 손님 오면 진짜 막 어쩔 줄 막 땀부터 막 나고 눈 못 마주치고 괜히 막 이름이 뭐냐고 물어보면 보통 이게 손님들이랑 친해지면 누구든지 다 너 이름이 뭐야 물어보는데 거기 막 의미 부여하고 내가 방금 이름 제대로 말했나? 어떡하지? 막 좋아하는 티 났으면 어떡하지? 아, 재수없어 어떡해. 쟨 안 그래도 잘생겼는데 나까지 자기를 좋아한다고 생각해버리면 어떡하지? 막 이러면서 혼자 막 머리털 뽑잖아요, 뒤에 가서. 그러니까 일부러 100마디 할 것도 한마디 하게 되고 수줍어지고 눈도 계속 피하고. 그러면 오히려 그 남자 입장에서는 아, 난 왜 이렇게 여자들이 나한테 관심을 안 가져주지? 그래서 오히려 진짜 그런 거 있다니까요. 잘생긴 사람들이 지들이 인기가 있는지 몰라.
대학생이고 외모보단 토크로 승부하는 편인데 이성들과 너무 친구처럼 지내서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그래, 알고 보면 뿌규뿌규님이 외모보단 토크라고 했지만 지가 잘생긴 걸 모르는 걸 수도 있어. <laughs> 미안해. 자기가 아니라는데 계속. 일단 연락 근데 지금 자주 하는 거라며. 근데 여자가 또 관심이 1도 없다? 이렇게 계속 연락을 해주나? 카톡으로? 여러분은 그래요? 나랑 별로 관심이 없어. 그렇다고 뭐 엄청 절친 사이도 아니야. 근데 여러분들 계속 답장을 해주세요? 나는 되게 늦게 해. 아니면 가끔 씹어.
귀찮으니까. <laughs> 지금 잘생긴 오빠랑 톡해야 되는데 계속 톡 오니까. 브라더는 일단 그 여자분이 나한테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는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뭐 영화 같은 거 있잖아요. 약간 좀 둘이서 해야 되는 것들? 같이 만나는 거 아니고 둘이서 만나는 것들 많이 하고, 그리고 또 내가 여사친이 많아서 좀 걱정이다 그랬잖아요. 본인도 자기를 여사친이라고 생각할 것 같다고. 그럼 그 사람한테 둘이 만났을 때 이런 얘기를 은근히 해보는 거지. 아, 나는 내가 여자 사람 친구가 되게 많아가지고 내가 관심이 있는 여자가 그것 때문에 본인도 여사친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하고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. 내가 유튜브에서 영상 봤는데 여사친이 많은 남자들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그 여자도 나를 진심으로 생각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친구 중에 한 명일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. 누나는 어떻게 생각해? 여사친 많으면 불호지 않냐고요? 이제 사귀면은 좀 정리를 해야겠지. 사귀면 여사친이 많더라도 나와 보내는 시간이 많고, 뭐 특히 여자 사람 친구랑 둘이 만난다든지 뭐 그런 거 하면 안 되겠지. 우리 브라더 그렇게 해줄 수 있겠어? 왜 이렇게 신났냐고. 이거 지금 왜 이렇게 신났는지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은 1번 최소 연애 감정이 고갈됐어. 두 번째는 그냥 이런 게 일상인 지금 이런 나의 싱글 라이프를 즐기고 있는 사람이라서 이게 왜 특별한지도 몰라. 둘 중에 하나야. 아직도 소녀 감성에 두근두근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그런 유부라면, 혹은 아주 오랜 기간 연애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걸 들으면 막 남의 일 같지 않고 막 상상하게 되고 뭐 내가 다 막 부끄러워지고 너무 좋아지고 원래 이렇게 되는 거야. 안 그래요? 그렇다고 뭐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건 아니거든. 이제 나는 결혼하고 난 끝났으니까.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 고갈됐다. 그러면은 어떻게든 누구라도 만나 그 샘솟게 해야 돼. 뭐 모임을 나간다든지, 그러니까 두근두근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무언가 해야지. 안 그러면요 진짜 연애세포가 고갈되잖아? 진짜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진짜 모든 게 귀찮아지고. 근데 이게 내가 누굴 만날 생각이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나 연애를 막 하고 싶어. 근데 너무 오랫동안 누군가를 안 만났어. 그러면은 약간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.
근데 요새는 솔로 기간 몇 년 지나서 언니가 말하자마자 너무 찔려 키우키우키우키우.
나가야지. 뭐 모임을 간다든지 뭘 한다도 배우러 다닌다든지 뭘 하러 내가 나가야 돼. 내가 항상 말하지만 나가면 나온다. 일도 나가서 카페에 가서 샤랄라 꽃무늬 드레스 입고 해. 백마탄 왕자님이 갑자기 당신의 운명의 남자입니다. <laughs> 문 열어주세요. 우리 바로 웨딩 마치 올리면 돼요 하고 찾아오지 않잖아.
키우키우키우 누가 다가오면 부담스러워서 자석 같은 극마냥 쇼스 스쓱 밀려나는.
그렇지. 뭔가 부담스럽고, 그리고 부담을 좀 넘어서 어떻게 좀 해볼까 했는데 막상 그 중요한 시기가 오면 또 귀찮고, 아 그냥 집에 있는 게 편한 것 같아.
키우키우키우.
아 맞아. 예전에 카페에서 썸머 언니 유튜브 보던 sister한테 어떤 남자가 말 걸었다고. 그래, 둘이 여기서 또 만났잖아. 아주 둘이서 아주 그냥 거시기 뽕짝 여기서 아주 그냥 핑크핑크 했었어. 기억나요? 카페에서 내가 어떤 마음에 드는 여성분을 봤는데 내 라이브를 보고 있더래, 영상으로. 그래서 말 걸었다잖아요. 썸머님 구독자냐면서, 자기도 브라더라면서. 그래서 내가 아니 이거 완전 수작 브라더네 그러면서 왜 우리 sister가 이뻤나 보지? 그래가지고 이제 브라더가 이뻤다고 그랬는데 그 sister가 이 채팅창에 있었다고.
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 둘이? 어떻게 뭐 없네 업데이트가? 헤어졌나? 아무튼 카페에서 그래서 번호를 물어봤디야. 근데 그 둘이 여기서 내 라이브를 보고 있었던 거지 또 따로따로. 어머, 썸머님 갑자기 저희 얘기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. 저희 만나요. 수작 부려서 집에서 노트북으로 보는 중. <laughs> 웬일이야 진짜? 둘이 사겨 그래서? 우리 그때 사겨라 사겨라 했는데요.
와, 나 설레 미쳤다.
나도 이거 웹드 아니야 웹드? 우리 sister 어떻게 지금 여기 연애세포 활발한 sister들 있으니까 좀 팁 좀 줘봐. 그날 뭐 입고 있었어? <laughs> 뭐 입고 나가야 돼 우리? 좀 팁 좀 알려줘봐. 여기 많아 <laughs> 배우고 싶은 sister들. 아, 썸머님 영상을 카페에서 큰 화면으로 보면 번호 따이죠 바로. 우리 이제 또 sister들 TV 들고 간다 이제 카페에. <laughs> 전 빔 프로젝터 들고 갈게요. <laughs> 와, 웬일이니? 그래서 뭐 몇 번 더 만나고 사귀기로 한 건데? 와, 나 이거 하이라이트로 만들어도 돼? 켈리 sister? 헤어지면 말해. 삭제할게. <laughs> 와, 이래서 썸머썸머 라이브를 봐야 된다. <laughs> 싱글도 둘이 돼서 나가는 썸머 라이브랄까? 근데 카페는 어디 갔는데요? 스벅이 좀 약간 말 걸기 쉬운 카페 아니야? 비교적? 상대적으로 약간? 뭐랄까 좀 어색하지 않고 다 이제 또 거의 비슷비슷한 디자인이니까 뭔가 익숙한 장소에 사람들도 꽤 많이 있고 약간 너무 조용하지도 않고 또 너무 시끄럽지도 않으면서. 우리 sister는 어떤 카페에 가서 내 영상을 보고 있었죠? 카페 상호명까지. 스벅에서 아 한 잔 시키셨대. 아 한 잔에 썸머 라이브까지. 와우. 나 다음번에 이제 한국 가면 스벅 가면은 다 사람들 여자들이 다 최소 아이패드로 다 내 영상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그럼 내가 등짝 때려줘야지. <laughs> 예! 그만 봐, 얘. 몇 달째니? 지금 우리 그 얘기했던 게 얘 8월인데 지금 2023년이에요.